안녕하세요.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선덕 인사드립니다. 뭐 휴가철이긴 한데 오늘 천안 지역도 비가 아침에 많이 오더만 지금 해 떴어요. 음, 또 밤부터 많이 온다니까 비 피해 없어지도록 잘 마무리 하시고요. 오늘 영상, 영상 안 찍다가 오랜만에 또 찍네요. 삼 세대 카니발 십 몇 년식이야? 십팔 년식 더뉴 카니발이네요. 더뉴 카니발 럭셔리 모델 지금 이 열 오토 슬라이딩과 이제 스마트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 이렇게 의뢰해 주셔서 예, 작업이 다 마무리돼서 조립 전에 영상을 한번 찍습니다. 뭐 자동문은 뭐 계기판에 표시는 없지만 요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요 설정에 확대 좀 해드릴게요. 어, 설정에 오시면 도어에서 들어오시면 여기 스마트 테일게이트 열림 닫힘, 요거는 체크를 해주시면 이제 문 잠고 십오 초 이후에 뒤에 서 계시면 물건 저 양손에 들었을 때 자동으로 열어주는 기능입니다. 뭐 발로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리모컨, 뭐 리모컨 소지하고 뒤에 서, 서만 계시면 돼요. 지금 현재 오버헤드 콘솔이 이 차는 썬루프가 없는데, 어, 부품이 없어서 일단은 먼저 요걸로 테스트 먼저 하고 이따 좀 이따 온다고 하니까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없었던 지금 전동 트렁크와 자동문 버튼이 다 생성이 됐고요. 요 파워는 꺼 놓으시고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경고등이 띄어요. 이 파워는 항상 나와 있어야 이제 자, 자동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요거는 조수석 이렇게 누르면 조수석 열리고 닫히고 다 가능하고요. 여기 또 버튼이 생성됐거든요. 버튼 누르면 또 이렇게 열리고, 그리고 열릴 때 비상등 켜지도록 저희가 이제 설정을 해드렸고요. 요거 마찬가지로 요 운전석, 어, 운전석 이렇게 동일한 조건으로 순정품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순정이랑 동일합니다. 요 리모컨도 요 상태에서 길게 조수석, 여기 또 길게 누르면 운전석, 요 트렁크 버튼 길게 누르면 룸미러로 보이, <laughs> 이렇게 보면 되겠다. 이렇게 트렁크 제가 이제 나가서 더뉴 카니발 순정 옵션 때는 무조건 요 버튼이 달려 나오죠. 예, 없는 버튼, 예, 똑같이 부품 사용해서 이렇게 연결했고, 이게 이제 고무가 아닌 센서로, 예, 이물질이 꼈을 때는 이렇게 역동작을 하고요. 이 안에서도 앞으로 당기면 앞으로, 뒤로 당기면 뒤로, 요 기둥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. 요 레바도 어차피 버튼 있는데 레바 당길 일은 없는데 그래도 레바도 당겨도 가능하시고, 조수석도 동일한 조건입니다. 동일한 조건으로 센서 다 포함해서 이제 트렁크, 지금 요 안에 지금 조립 전이라 요게 이제 자동문 모듈, 얘가 이제 전동 트렁크 모듈 모두 이제 이거 순정 배선 용도랑 동일하게 제가 다 제작해서 다 모든 게 순정이랑 똑같이 jack by jack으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. 배선 두께까지 이런 배선 라인 지나간 라인도 전부 다 순정처럼 동일하게 해드렸고요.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버튼이 생성됐죠. 이 버튼이 누르면 닫히고 열리고 다 가능하시고요. 얘는 삼 세대 카니발은 속도 조절은 없어요. 속도 조절은 없고 그냥 요 한 가지 속도로만 가능하시고요. 지금 문이 다 오픈된 상태라 스마트 테일게이트 설명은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동 쇼바 탈거해서 스핀들, 안전 센서까지 높이 조절 버튼으로 다 가능하시고요. 그래서 순정으로 예 동일하게 다 마무리했습니다. 뭐 작업 워낙에 많이 했던 작업이라 지금 이 차가 한 시부터 작업했는데 지금 세 시 반이 안 됐죠. 조시계가 빨라서 한 세 시 한 이십 분 됐나? 이십 분 안 됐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작업 자동문 두 시간, 트렁크는 한 시간 그 정도 소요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럼 비 피해 없, 없으시도록 예, 잘 마무리 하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